김원중 선수에 대한 이야기 또 같이 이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에스에스지가 구 회에만 오 점 뽑아내면서 연장으로 승부를 이끌어 갔고요. 연장 십이 회 끝내기 홈런까지 만들어내며 어, 극적인 또 승리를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어, 롯데와의 경기에서 연장 혈투 끝에 오태곤 선수의 끝내기 홈런 십이 대 십일 끝내기 승리 오 연승을 또 달린 에스에스지인데요. 어제 경기 내용 일 회에서 구 회까지 사실 일 회 팔 회까지는 어, 롯데자이언츠가 좀 여유있게 리드를 해줬습니다. 윤동희, 손호영, 정훈 선수들이 또 홈런을 기록하면서 십 대 오로 다섯 점 차. 사실 다섯 점 차면 여유 있거든요.
음.
이 마무리 투수가 올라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인데 구 회 말 에스에스지 공격에서 이 김원중 선수가 등판을 했습니다. 일 사 이후에 전희산, 김성현, 최지훈 상대 안타, 볼넷, 안타 허용하면서 만루 위기를 또 자처를 했고요. 정준재 적시타, 박지환의 희생플라이, 그리고 계속된 이 사 일, 이 루에서 에레디아 선수의 또 극적인 동점 홈런이 터지면서 승부가 또 연장전까지 흐르게 됐는데, 아, 사실은 김원중 선수가 최근에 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경기 다 잡은 경기를 또 이렇게 놓치는 상황, 이 사에서 놓치는 경우 많이 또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더거에서도.
아, 어제 사실 내가 어제 롯데 이긴다고 했어.
어, 맞네요, 맞네.
그럼 지금 지난주에 그 두 번 하고, 어, 그 내가 약간 진짜에 간다고 했잖아.
삼 연승인데, 그죠? 어.
근데 그날 그것 때문에 내가 화가 났었다니까 어제.
네. 음, 다 맞춘 건데?
어, 어제 다 잡아놓은 거, 어, 이거, 어, 아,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지금 어, 요즘 페이스 괜찮은데, 아, 그래가지고 좀, 좀 그랬어 사실 어제 어제 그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좀 딱 생각이 났고, 아, 참 김원중 선수뿐만 뿐만이 아니라 지금 마무리가 안 되는 리그죠.
<laughs> 형님, 맞추는 거 신경 안 쓰잖아요. 네. 음. 음. 그러게. 이 뒷문이 또 흔들리는 팀들이 많아요.
오승환 선수도 뭐 마찬가지.
음.
정해영 선수야 뭐 꾸준했지만 최근 부상 때문에 또 빠져 있고, 지금 마무리를 제대로 지금 소화하고 있는 팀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눈에 안 띄어요 지금.
음.
어, 그 정도로 마무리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음. 그러게. 올스타전 전후로 계속 한 점차 역전 롯데의 패전 방식입니다. 얘기를 하셨는데, 이 야수들 입장에서도 그리고 뭐 이제 나머지 팀원들 같은 경우에도 구 회 이사면 자 이제 퇴근할 준비 좀 이렇게 쓱 싹 이렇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딱 맞아. 아! 연장 가네? 이러면은 기분이 어떤가요?
지금 그거는 하, 진짜 기분 더럽죠.
아, 솔직히 더럽기는 하다.
기분 더럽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십 대 오를 못 지켰다는 거, 일 년에 뭐 몇 번 나오지 않는 경기긴 하지만 이게 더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지.
어. 네, 네, 네. 하긴 이게 승패와 또 연관이 되는 거야.
어.
이게 퇴근 시간 늦어지는 건 둘째 문제고 다 잡은 건데.
그럼요. 그거는 사실은 그건 그냥 우리가 그냥 가볍게 던지는 그런 얘기인 거지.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게 일 승 일 승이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뭐 만약에 한 점 차 승부야.
네, 네.
이 대 일로 앞서고 있어.
음.
근데 마무리가 블론을 기록해서 그런 경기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얼마든지.
그렇죠.
근데 십 대 오 경기를 뒤집히는 거는 그것도 마지막 한 이닝에 어, 이렇게 되면 이거는 진짜 타격이 너무 크지.
그쵸. 아, 그렇습니다.
음.
결국에는 이게 연장전까지 또 이어졌고 결국에는 십 회, 십일 회 십이 회까지 점수가 안 나다가 십이 회 말이었죠. 십이 회 초에는 사실 롯데가 또 끝낼 수 있는 그 앞서 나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만 이 정훈 선수의 희생플라이로 십일 대 십, 하지만 또 추가점이 나오지는 않았었고 십이 회 말에 이 사 일 루 오태곤 선수의 또 끝내기 홈런이 나오게 됐습니다. 십일 대 십이로 경기가 또 이렇게 끝이 났는데, 어, 어제는 진짜 극적인 홈런만 두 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극적이에요.
네.
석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동점 홈런이 나왔고 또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두 점짜리 역전 홈런을 또 허용을 했고 어.
음. 음, 맞아요.
어제는 참 김원중 선수뿐만 아니라 롯데가 내가 볼 땐 타격은 삼십 점을 실점한 기아 마운드보다 어제 롯데가 더 큰 것 같아.
음. 음.
어, 이건 완전히 잡아놓은 경기잖아. 잡아놓은 경기인데 두 번 찬스였잖아.
그렇죠, 그렇죠.
구 회하고 십이 회하고 두 번 다.
음.
이걸 못 막았으니까.
아, 그러게. 이 김원중 선수 뭐 이순철 위원이 뭐 투구폼 지적한 이후로 뭐 성적이 떨어지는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이 해설위원 말에 흔들릴 멘탈이면 마무리 그만둬라, 하리보님 말 같지도 않은 말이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핑계입니다. 왜냐면 또 그리고 이순철 해설위원이 사실 뭐 김원중 선수한테만 이제 그러는 해설 스타일이 또 아니라 또 사실 모두 모든 선수들에게 또 아, 보이는 것도 바로바로 또 말씀하시는 분이잖아요.
응. 근데 또, 근데 또 뭐 하나 이렇게 꽂히면은 그거 이닝 끝날 때까지 계속 말씀하시는 또 그것도 있는 거고, 어, 그건 절대 혹시나 오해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음, 음.
전혀 그런 의도가 있는 분은 아니거든요.
그럼. 네.
네.
김원중 선수 잠깐이라도 이 군 가야 하지 않을까요? 표정부터가 이미 자신감을 잃은 모습입니다. 인절미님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어제 경기 이 점, 아, 영 점 이 이닝이죠.
음.
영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오 실점으로 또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오 점차 리드도 지키지 못했는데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이 계속 안 좋아요. 지금 뭐 삼성전부터 엘지전 두 경기, 엔씨전, 에스에스지전 모두 다 블론 세이브를 또 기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음.
아니 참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계속 이러네, 진짜. 최근 다섯 경기가.
그러니까 저는 경기를 봤을 때 뭐 구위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또 문제점이 있다고 크게 느끼지는 못했었는데 지금 뭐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말씀하시는 건 너무 포크볼 위주로만 던지는 게 아니냐, 이제 볼 배합이 너무 읽히는 거 아니야, 패스트볼이랑 포크밖에 없는데 포크만 던지면 다 노려치죠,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약간 그 두 가지 구종이 확실한 투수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맞아 나가는 횟수가 늘어난다라고 하면 이제 고민을 진짜 해야 되죠.
음. 네.
근데 지금에 와서 구종 추가하는 건 너무 늦어.
음. 음.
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두 가지 구종의 밸런스가 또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는 여기서 만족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문-, 분명한 어떠한 그 변화가 좀 필요하다는 거지.
음. 음.
추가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직구와 포크볼의 그 비율이 오 대 오 비율이다 라면은 그거의 변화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몸쪽과 바깥쪽의 그 비율이 어느 정도가 뭐 한쪽이 만약 바깥쪽이 칠 대 삼 이렇게 되면 이거에 대한 변화도 있어야 되는 거고.
네. 음.
왜냐면 이제 김원중 선수를 공략하기 위해서 타석에 들어가면 계산이 다 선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직구 아니면 포크. 어.
너무 떨어지는 거는 그냥 뭐 볼이니까 거르고, 그죠?
음, 그리고, 어, 어떤 볼 카운트에서는 바깥쪽이 많이 들어오고 몸쪽이 또 많이 들어오고 이런 계산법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물론 그거를 알고도 뭐 못 치는 경우들이 더 많죠.
음.
왜냐하면 어차피 타자가 더 확률이 실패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오 년 이상이 된 주전 선수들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속된 말로 패를 다 까놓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얘는 뭐가 잘 치고 얘는 뭘 잘 던지고 다 알잖아.
음. 분석이 다 돼 있으니까.
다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그냥 알고서도 한단 말이에요.
네.
그걸 다 알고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김원중 선수는 구위도 조금은 떨어진 뿐만 아니라 타구 투저가 짙은 지금 현상에서는 사실은 이겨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음.
근데 다른 투수들도 물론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렇게 연속적으로 매일같이 등판, 매번 등판할 때마다 이렇게 좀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면 변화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니까 뭐 다양하죠, 변화가. 뭐 이 군에 내린다든지 아니면은 보직을 변경한 뭐 뭐가 있다든지 뭔가 이렇게 약간 변화를 좀 가져갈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아, 그렇습니다.
네.
지금 빠니아빠님께서도 위에 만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의 머리 가지고 왈가왈부해서 죄송합니다만 소나무 환우 기부 위해서 머리 자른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본인을 위해 머리 자르는 게 어떨까요? 머리에 신경 쓰는 만큼 경기에 더 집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드려봅니다. 채팅창에서도 팬들 의견이 반반으로 갈립니다. 못 던질 때마다 머리 깎아라. 머리 가지고 뭐라 하지 마라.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한번 깎을 때라는 의견입니다. 아, 이게 못하니까 이런 얘기들까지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또 김원중 선수 또 취미가 이제 롤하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음.
게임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요즘 뭐 사고 치는 선수들에 비하면 얼마나 건전한 취미입니까? 그냥 이제 뭐 피씨방 가서 아니면 뭐 집에서 혼자 컴퓨터 하면서 게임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풀고 이런 장, 이런 과정은 반드시 필요한데 이것도 지금 못하니까 지금 게임할 때야?
음.
이런 얘기들 당연하게 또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당연히 나와. 당연하게 나와. 그건 당연해. 음. 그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그런 마음은 나는 이제 팬들의 마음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이제 선수들도 너무 거기에 의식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네.
그리고 절대로 감정 조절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게 선수 특히 이제 부진할 때 팬들하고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뭔가 일이 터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음. 맞아요. 아.
예전처럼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뭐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인터넷적으로도 이제 많이들 이제 서로 뭐 공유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이러다 보면은 그런 그 사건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단 말이야.
그럴 수도 있죠.
어, 항상 조심해야 돼 진짜로.
맞아요. 네. 아, 녹는 버튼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어.
롯데도 결정해야 합니다. 저희도 시즌 초에 주현상이 마무리할지 몰랐어요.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김원중 선수 올 시즌 끝나면 생애 첫 에프에이 자격 얻어서 시장에 나가게 됩니다. 수년간 꾸준한 모습 보여줬지만 올 시즌 같은 활약이라면 원하는 규모의 계약 맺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롯데 역사상 손에 꼽힐 마무리 투수이기는 하죠. 이천이십 년부터 마무리 보직 맡으면서 이십오 세이브 거둔 걸 시작으로 지난해 롯데 단일팀 최초 백 세이브를 돌파했을 정도로 그동안 내내 불안했었던 롯데 오랜만에 이 장기 어, 집권하는 장기 근속하는 또 마무리가 나왔다라는 건데 결국 롯데 불판이 살아날 수 있으려면 김원중 선수가 또 살아나야 된다라는 얘기를 또 드리고 싶네요.
그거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자, 결국에는 오늘 경기에서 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일 것 같습니다. 기아도 마찬가지, 롯데도 마찬가지 정말 좋지 못한 경기한 다음 경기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지금 뭐 만약에 오늘도 똑같은 상황이 나오면 당연히 나오겠죠. 어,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하루빨리 조금 그 안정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본인이 가장 힘들어요, 지금.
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쨌든 오늘도 재미로 하는 승패 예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지와 롯데의 경기, 롯데 선발 투수 박세웅이고요. 에스에스지는 앤더슨 선수가 또 나오게 되는데, 자, 박세웅 선수 올 시즌 부진합니다. 오 점 일일의 평균 자책점, 앤더슨은 삼 점 오육. 선발 매치업에서는 살짝 좀 기울 수밖에 없지만 위원님의 또 감, 오늘은 어디로 가실지.
음, 오늘 반대로 갈게요.
오늘은 반대다.
오늘은 네, 롯데입니다.
오늘은 롯데니까 에스에스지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다.
그 얘기는 하지 않아요. 그냥 반대로 갑니다.
아, 롯데팬 여러분들께서 또 서운하시겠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이게 롯데가 어제 그 경기도 에스에스지가 분위기 이어간다.
음,
어, 분위기 이어간다. 이기는 팀은 랜더스.
왜 찍기는 찍기는 롯데를 찍는다.
하지만 나는 반꿀이니까 롯데를 찍는다.
<laughs> 이거 의미가 없잖아.
네.
그냥 에스에스지 찍으신 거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그치?
<laughs> 어이가 없네. 그냥 에스에스지 찍으신 거잖아요.
야, 다 사십 분 너무 헛소리 한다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아, 그러네 진짜.
음.
아, 귀신 같네.
시간 딱, 난, 난 딱 타이머가 딱 돼 있잖아, 머리가.
아, 귀신 같네. 아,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음.
어쨌든 롯데팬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좀 이제 경기 반등을 또 바라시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오늘 경기도 한번 좀 지켜보시도록 하시죠.